우리가 의사들이 사망에 이를 수 있는 굉장히 무서운 합병증 중에 하나로 보통 생각하고 있거든요. 네, 안녕하세요. 영부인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의 영부인 주인공은 바로 여주입니다. 여주가 사실은 한 2000년 후반대 조금 많이 이제 유행을 하다가 당뇨 때문에 한참 인기가 좀 없어졌는데요. 이런 건강식품 인기라는 게 주로 몇 년 단위로 돌고 돌거든요. 근데 요새 또 아마 여주가 유행인 것 같아요. 그래서 부쩍 드시는 환자분들이나 그거에 대해서 질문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오늘은 여주의 부작용에 대해서만 집중적으로 알아보는 영부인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주는 제일 많이 알려진 부작용은 역시 위장관 부작용입니다. 그래서 속이 미식거리고 토하려고 하는 그 위장관 부작용이 제일 많고요. 일부분들은 여주 드시고 나셔서 배가 더부룩한 그런 위장장애를 호소도 하십니다. 그래서 다른 것보다는 위장장애가 조금 압도적으로 많은 게 1번입니다. 자, 두 번째. 자, 이 부작용은 제가 아마 다른 영양제에서는 얘기를 안 드렸던 것 같은데 여주는 산부인과적 부작용이 꽤 많이 보고가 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자궁출혈이나 질출혈을 일으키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자궁수축. 근데 보통 자궁수축하는 건 좋은 상황은 아니잖아요. 그런 부작용이 알려져 있어서 자궁수축이 언제 더 위험할까요? 임신 때 큰일 나죠. 그래서 가급적이면 임신 때는 여주를 드시지 않는 거를 권고를 하고 있고, 임신 관련해서는 여주의 안정성 데이터가 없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이미 그런 자궁출혈, 질출혈, 그다음에 자궁수축 이런 부작용이 보고가 돼 있는데 굳이 내가 효능이 이만큼 클 거라 생각하고 드실 필요는 없겠죠. 자, 다음으로는 조금 희귀한 상황이긴 한데요. 우리 몸에 선천적으로 적혈구 만드는 효소가 없어서 빈혈이 생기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그 선천적 빈혈 중에 G6PD 효소 결핍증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G6PD라는 그 효소는 적혈구 대사에 관련된 필수 효소인데 일부 환자분들은 이거 타고나게 없는 분들이 있거든요. 이제 이분들은 특정 약물이나 아니면 특정 상황 이후에 갑자기 빈혈이 생길 수 있고, 여주가 바로 대표적으로 이 G6PD가 있는 환자들이 복용하고 나서 빈혈을 일으킬 수 있는 약제입니다. 조심해야 되겠죠? 근데 어쨌든 이거는 흔한 질환은 아니니까 보통 G6PD 질환 알고 계신 분들은 다 알고 계세요. 내가 선천적으로. 그래서 선천적으로 그런 병이 갖고 계신 분이라면 여주는 안 드시는 게 좋습니다. 자, 네 번째 부작용. 바로 저의 전문 분야 간 부작용. 워낙 많이 알려진 부작용이고요. 실제로 체험상 여주 드시는 10분 중에 한 많으면 2분에서 한 3분 정도까지는 간 수치가 미약하게라도 오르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역시나 여주도 단독보다는 여주 플러스 다른 거 이런 식으로 복합제제가 많기 때문에 간독성이 조금 더 증가되는 경향이 있고, 생각보다는 어쨌든 간 수치 올리는 부작용 많이 보고가 되어 있어서 건강검진 때 예를 들어서 내가 간 수치가 높게 나왔다. 근데 건강검진하기 근 한두 달 사이에 내가 여주를 먹었다라는 병력이 있으면 원인이 아닐까 한 번쯤 의심을 해볼 필요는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다섯 번째 부작용은 콩팥, 신장 부작용입니다. 신장 부작용은 간 부작용보다는 그래도 빈도가 조금 낮은 편이기는 한데요. 어쨌든 과도하게 드셨던 분들에서는 콩팥 부작용이 보고가 되어 있고, 이거 이제 동물 실험에서도 뭐 여주를 일정량 이상 투약을 했을 때 그 동물 마우스의 콩팥 기능이 다 망가졌다, 이런 보고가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다음에 여섯 번째는 좀 희귀한 부작용인데요. 심장 부정맥을 일으킬 수 있다는 좀 우려가 있습니다. 이건 보고가 크게 많은 건 아니고 이제 증례 보고 수준인데요. 22세 남자고 뭐 이전에 그런 기저질환 없이 엄청 건강하시던 분인데 여주를 딱 한 컵 쫙 드링킹하고 나서 갑자기 이 부작용이 발생해서 응급실로 실려갔다는 케이스 리포트 보고가 있었어요. 아마 일단 요 심장 부작용 관련해서는 저희가 보고나 아니면 연구가 조금 더 필요하긴 한데 어쨌든 조금 조심해야 되고요. 자, 일곱 번째. 요새 여주가 먹는 것뿐만 아니라 화장품 성분으로도 가끔 쓰나 봐요. 그런데 이 여주에 대해서 알레르기가 있는 분들은 그 성분이 들어간 화장품 쓰고 나면 피부 과민성, 즉 알레르기나 아니면 발진 같은 걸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좀 조심하실 필요가 있고요. 자, 마지막으로 여주가 지금 일반 환자들한테 효과 좋다고 알려진 게 혈당을 떨어뜨린다, 당뇨에 좋다, 이렇게 알려져 있잖아요. 근데 이미 혈당이 인슐린이라 당뇨약으로 되게 조절이 잘 되고 있는 분이 굳이 여주를 더 드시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혈당이 더 떨어지는 거죠. 저혈당으로 가는 거예요. 우리가 저혈당은 의사들이 사망에 이를 수 있는 굉장히 무서운 합병증 중에 하나로 보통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굳이 당뇨가 잘 조절되고 쉬고 있는 분들은 여주를 추가로 드시지 않는 게 오히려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여주 부작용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부정해보면 가장 흔한 부작용은 위장관 부작용 1번, 그 다음에 각종 산부인과 부작용 2번이 있고요. 그 다음에 빈혈과 관련된 혈액세포 관련 부작용 3번, 4번은 간독성, 5번은 콩팥 기능 저하, 그 다음에 6번은 심장 부정맥 관련 부작용, 7번은 피부 부작용, 그리고 8번은 저혈당, 이렇게 8가지로 한번 부작용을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드실 때 항상 조금 조심하시면서 드시고요. 그런 종편이라든지 아니면 건강 프로그램에서 좀 이런 부작용보다는 효과만 너무 과도하게 선전하는 경향이 있고, 저는 사실 정말 이게 순수한 목적으로 광고를 하는 건지도 좀 의심이 될 때가 있습니다. 네, 어쨌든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